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판타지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판타지오 지금 저번 거래일에 폭락장 일어나고 나서 탈탈탈 털리셨던 분들 오늘 좀 후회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마지막 장에 아, 나 물린 건가 하면서 어영부영 매매 타점 놓치신 분들 오늘 안도의 한숨을 좀 쉬고 계실 것 같아요. 판타지오 권리락 이후로 지금 어마어마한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저점 대비 두 배 넘게 주가가 올라준 지금 꼭대기 주가에 매달려 있는 만큼 여러분이 좀 마음이 급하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판타지오 현실적으로 지금 큰손 세력이 무슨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 건지 우리 주주님들, 우리 소액주주, 개민분들께서는 어디에서 적당히 손을 털어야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꿀 빨았다 소리가 나올 수 있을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제가 요번 주 매매 전략 한번 시원하게 총정리 드리도록 할게요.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후회 없이 똑똑한 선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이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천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열 배, 스무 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세 배, 다섯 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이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일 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이, 삼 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졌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여섯 배, 일곱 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열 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알에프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이천 원 대비했을 때 이만 구천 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열 배 이상의 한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열 배, 스무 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열 배, 스무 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여섯 배, 일곱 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다섯 배에서 일곱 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열 배, 스무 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판타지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상승 모멘텀 가져갔던 종목 가운데 가장 롤러코스터 주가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판타지오 저번 주 급락장으로 이제 한 주를 마무리했다 보니까 아 이제 끝났네, 어, 슬슬 떨어져야겠네 라고 많이들 생각하셨을 텐데 큰 손 세력의 욕심은 아직 끝나지 않고 있고요. 지금 우리 주주님들 저번 주에 출렁한 주가에 마음까지 철렁하셨던 분들이 오늘 패닉 셀 물량 쏟아내고 있지만 세력들은 여전히 굳건하게 여러분이 버리고 간 물량 다 쓸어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시총이 어디까지 뛸지, 목표 주가는 얼마인지, 큰손 세력이 지금 이 종목에 이렇게까지 달려드는 이유가 무엇인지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 확실한 건 뭐냐? 차트 조금 넓게 보자면 전고점이 이제 오백 원대란 말이에요.
지금 현재 진입한 큰손 세력들, 오랫동안 바닥 구간을 기어다녔던 물량들 털어내고 오백 원 선에서 아마 차익 실현 한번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오백 원대에서 물린 물량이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차익 실현하기가 가장 쉽고요. 개미털기도 그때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세력은 지금 재고 있는 것 같아요. 권리락은 미끼였을 뿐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 우리 주주님들 얼마 안 남았어요. 현재 고점, 고수익 익절 타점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여러분 눈치게임 똑바로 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일수록, 급등하는 종목일수록 여러분이 제일 불안해. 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욕심이 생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하락하는 종목, 떡락하는 종목보다 이렇게 올라가는, 급등하는 종목에서 여러분이 저한테 문자를 제일 많이 주십니다. 돈 욕심이 나니까 막 불안하거든. 내가 여기서 팔았다가 내일 더 오르면 어떡하지? 아, 그럼 너무 배 아픈데? 근데 내가 여기서 욕심났다고 홀딩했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그것도 너무 배 아픈데? 많은 분들이 수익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서 매매 전략을 조금 확실하게 세워보려는 욕심이 생기거든요. 사람 심리가 여러분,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싶잖아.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판타지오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불안해하는 사람들 따라가지 마시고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유 있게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정보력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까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아낌없이 무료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너무 답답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편하게 스마트폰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아무것도 몰랐을 때보다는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제가 장담해요. 그만큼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판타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제발 남들 다 고수익 익절하고 나갈 때 혼자만 또 물리고 손해보고 타이밍 놓치고 다 지나간 버스 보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께 수익 구간 챙겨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특히나 판타지오 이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 한 번 반등 모멘텀 나오면 잡아야 돼. 왜? 흔치 않아요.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판타지오 같은 엔터주는 웬만한 이슈로는 이렇게 상승 모멘텀 가져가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시라는 거예요. 판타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도 않고 쓸쓸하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